존경하는 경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미 출신 황두영 의원입니다. 경북도가 청년 창업 정책을 선도해 나아가기를 위해서는 지금까지 단순 창업 지원 정책에 그칠 것이 아니라 이를 넘어 청년 창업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 마련을 위한 도약형 지원 사업 발굴 및 확대 지원과 사업 확장을 위한 투자 생태계 구축이 필요하며 이에 대한 경북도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오늘 청년 창업 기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두 가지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청년 창업 기업의 규모 확장을 위한 도약형 지원 사업을 발굴하고 확대 지원해야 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청년 창업 기업 집중 육성할 수 있는 도약형 지원 사업을 확대 발굴 지원하여 경북에서 창업한 청년 창업 기업을 도내에서 지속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청년 창업 기업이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투자 생태계를 조성해야 합니다. 청년 창업 사업을 단순 보조 형태에서 청년 창업 기업 스스로 투자 유치나 매출 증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투자 유치 등이 결합된 융복합 형태의 지원 방식으로 변화시키는 사업 방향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지역에서도 자신감 있게 청년 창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 체계를 정비하고 그 마중물이 될 지역 기반 청년 창업 투자 활성화가 요구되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청년 창업 기업 지원에 민간 투자 역량을 확대하여 민간 자본이 청년 창업 생태계에 유입되어 변화하는 시장 수요에 맞는 새로운 지원 방식도 깊게 고민해야 합니다. 청년 창업 기업의 규모 확장을 위한 도약형 지원 사업 발굴 및 확대 지원과 투자 유치 등이 결합된 융복합 형태의 투자 생태계 조성에 대한 경북도 차원의 대책 마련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본 위원회 오 분 자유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